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남문동 시티프라디움 이 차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칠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사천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남문동 시티프라디움 일 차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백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일억 칠천삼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월영동 마리네시앙부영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사천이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경화동 경화동 두산위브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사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무동리 창원무동 에스티엑스칸 일 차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팔백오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현동 중흥 에스클래스 프라디움 삼 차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삼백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현동 중흥 에스클래스 프라디움 이 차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삼백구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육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창원 감계힐스테이트 일 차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천팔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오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남문동 진해남문하우스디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이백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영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양덕동 양덕호오롱하늘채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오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휴먼빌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육백구십칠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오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오동동 중앙마린파이브 아파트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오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창원 감계힐스테이트 사 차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천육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육십팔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합성동 롯데캐슬 더 퍼스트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칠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남문동 남문호반베르디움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구백사십사 세대, 전용면적 칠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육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칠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자은동 자은프라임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이백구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월영동 월영동 에스케이오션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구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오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무동리 창원무동센텀 파라디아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사천팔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일억 팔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장천동 창원한신뉴 플러스 오션파크입니다. 이천십육 년 준공 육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현동 창원현동 하늘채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사백삼십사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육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창원 감계힐스테이트 삼 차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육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삼억 오천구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용호동 용지더샵 레이크파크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팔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창원 감계힐스테이트 이 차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팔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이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양덕동 메트로시티 이 단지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천구백십오 세대, 전용면적 백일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감계리 감계안의 고프리미엄 이 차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삼백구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삼천육백육십팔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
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현동 엘에이치그린품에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팔백삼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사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칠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대원동 포레나대원입니다. 이천십팔 년 준공 천오백삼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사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진해구 자은동 창원자은의 일리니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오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칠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무동리 휴먼빌 삼 단지입니다. 이천십사 년 준공 사백오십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팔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석전동 창원메트로시티 석전입니다. 이천십구 년 준공 천칠백육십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오백육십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삼억 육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가음동 창원가음하나꿈에그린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칠백사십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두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회원구 합성동 무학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삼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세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의창구 북면 신촌리 춘광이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준공 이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오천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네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 성원입니다.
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육천이백오십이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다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대방동 덕산타운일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구백이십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섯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대방동 성원남산 삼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십칠 세대, 전용면적 사십칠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오천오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팔천팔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일곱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월포동 경동메르빌입니다. 이천오 년 준공 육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일억 칠천육백삼십구만 원에서 최고액 사억 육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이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여덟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마산합포구 추산동 신추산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삼백사십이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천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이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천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아홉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대방동 개나리 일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오 세대, 전용면적 사십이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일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오 년 일월 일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마흔 번째 아파트는 창원시 성산구 대방동 대동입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준공 천팔백삼십오 세대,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팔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이억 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일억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